지금 화장실 가려고 계속 줄 섰다가 화장실 포기하고 왔어요.
자, 이제
사실 마려웠던 건 아니었는데 그냥 마음의 안정을 느끼려고 화장실을 갔거든요. 근데 줄이 너무 길어서 줄만 20분 섰다가 그냥 포기하고 왔어요. 땀으로 다 배출이 되길. 사람이 진짜 엄청 많아요. 파이팅입니다. <laughs> 고생 많으세요. 4, 3, 2, 1. 가자! 시작했습니다. 보수적으로, 보수적으로. <laughs> 흥분하지 말고. 이번 마라톤 저의 루틴, 나름의 전략은 처음에 굉장히 눌러서 갈 거예요. 흥분하지 않고. 좋아, 좋아. 천천히 가란 말이야, 천천히. 지금 첫 내리막길. 빨리 가면 안 돼, 빨리 가면 안 돼. 보수적으로 하란 말이야. 1km 6분 7초로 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천천히 가는 거죠. 좋아요, 좋아. 합정동 우리 동네 지나가고 있어요. 심리적 안정이 되는구만. 내 동네를 지나가니까. 아, 가을 마라톤 진짜 좋네요. 557 평균 페이스입니다. 조금 당겼죠? Uphill 시작. 아, 봐라! 549 3km. 야, 날씨 좋으니까 응원 미쳤다. 야, 날씨 죽인다. 544 평균 페이스. 조금씩 올라가고 있어요. 아주 좋아. 화이팅! 화이팅!
아니 벌써 급수? 감사합니다. 지금 방목이 있는데 괜찮습니다. 힘도 아끼고 좋지 뭐. 6km 541 평균 페이스. 7km 평균 540. 좋아 좋아. 4시간 10분 페이스메이커랑 같이 달리고 있어요. 두 번째 대교, 마포대교입니다. 날씨 진짜 너무 좋다. 10km 538 평균 페이스고요. 뭐야, 하나도 안 힘들잖아. 평균 페이스 537 하나씩 올라가고 있다고. 20km 아니 30km까지 누를 거예요. 보수적으로. 넌 보수적인 사람이야. 넌 보수적인 사람이라고. 13km. 와, 아까 서대문 쪽 진짜 uphill이 장난 아니야. 완전. 아, 등산했다, 등산했어. 평균 페이스 537. 아까 언덕을 550 페이스 올랐어요. JTBC는 확실히 uphill이 많네요. 16km 종로 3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평균 페이스 536 가고 있고요. 흥인지문 도착했습니다. 17km 평균 페이스 535. 발바닥이 어제부터 약간 통증이 있었던 거 빼고는 전반적으로 컨디션 좋아요. 동대문구 왔고요. 19km입니다. 537 페이스 신설동역 지나가고 있어요. 20km 536 평균 페이스 유지하고 있습니다. 21km 평균 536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밥 나왔다!
25km 536 평균 페이스로 계속 가고 있습니다. 반도 안 남았다. 아, uphill 진짜 많다. 26km 16 남은 거잖아. 하겠는데? 내리막길을 천천히 가줄게요. 지난번보다 늘었다. 간대! 27km 536 좀 밀고 있습니다. 28km 가자 가자. 아! 더워요. 진짜 빵 필요 없어. 눈물 나. 사랑한다. 안녕.
이 휴지 조각과 카스테라 올 때가 됐는데.
어떡해, 나 어디로 가야 돼? 나 안 먹어도 돼? 잘 가. 잠실 대교 진입. 잠실 타워가 아주 잘 보이네요. 넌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uphill 진짜 미치겠다. 29km 536 계속 30km. 진짜 마라톤 시작입니다. 가자, 잘하고 있어. 32km 536 계속 이어가고 있고요. 진짜 딱 10km 남았습니다. 잠실 새네. 바람 진짜 많이 불어요. 감사합니다. 이야, 다 왔다, 다 왔다. 진짜 할 수 있잖아, 더 할 수 있잖아.
거짓말이라고 해줘. 제발. 또 uphill이야. 미치겠다. 지금 쥐났어요. 쥐났는데 계속 이렇게 발가락을 계속 풀고 있어요. 멈추면 무조건 쥐 끝이다. 멈추지 마. 38km, 3km 남았다. 아니 4km. 3km 남았다. 다 왔다, 다 왔다. 지났어요. 발가락이 안 움직여. 화이팅! 가자, 가자, 가자. 1km 남았다. 와, 41km예요 지금. 아, 대박. 지금 다리가 쥐났어요. 야, 가자, 가자, 가자. 왔어! 왔다고 하니까 갑자기 속도가 났어요. 우와, 500 남았습니다. 500m 남았어요. 다 왔다. 너 뛸 수 있어? 아니야, 좀만 늘려, 좀만 늘려. 끝이 보여요. 해냈어요. 와, 나 해냈다. 내일 3시간 58분 나왔어. 해냈다. 해냈다. 친구를 기다리고 있는데, 우와,
그렇게 불러도 왜 이렇게
너무 울컥해. 서브4는 진짜 기대도 안 하고 있었거든요. 그냥 열심히만 하자. 네. 근데 서브4를 했어요. 못할 게 없고 안 될 게 없네요. 지난번 마라톤보다 확실히 덜 힘들었고, 물론 죽을 만큼 힘들었지만 비교적 즐기면서 했고요.
어디야? 어디야?
혼자서 그냥 내 속도로 달리면 빠르고 옳은 길인 것 같아요. 인생이든 마라톤이든.
메달 받으러 가는 중.
아이고, 이거 받기 위해.
잘 어울리는군요. 아니, 왜 이렇게 멀끔해? <laughs> 아, 너무 뿌듯하겠다. 대박.
네, 이렇게 와주는 친구가 있다는 게 축복받은 일 아닐까요?
언니가 그 정아야 하자마자 와, 이걸 언니가 기다렸겠구나 싶었어. 잘 나와. 캡처해서 써야겠다.
마라톤 완주 두 번 한 여자 무엇을 못하겠느냐. 몸은 다 망가졌는데 망가지지 않은 내 머리.
신발이 깁스 신발 같은.
어?
맞나?
야, 아, 아.
할 수 있어!